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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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섹스.
형 요즘 전장 테스가 짱이야. 무조건 골라. 전부 다 개구리만 뽑으니까.
개구리가 뭐예요? 그게 뭐야? 그게 뭐지?
자, 저처럼 디스크가 눌리고 싶지 않다면 허리를 피십시오.
보여준다. 자, 시작은
와, 미포, 모데카이저, 코그모, 쉬바나, 블츠, 비에고, 자크.
일단 토큰 하나 먹어주고, 토큰.
빌드업하는 재미는 개인적으로 이번 패치가 최고인 것 같아. 이전 악마처럼 구린 게 없어.
야옹. 길냥아, 왜 그래?
미리 말씀드릴게요. 개못해.
건투를 빌게요.
좀 아래로 내려야겠다 살짝. 안 내려가냐.
문자가 왔다.
자, 코인 먹어주고
뭐 전장 내가 보여주겠다.
레벨업. 음, 레벨업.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가소부어 발음 제대로 들리나? 나는 가소부어가 가서부어로 들렸어.
얘는 뭐야?
좀 어떤가요?
벌써 옥수수 수확철인가? 올해도 풍년이겠네.
저항하는 조선공? Reroll 한번 돌리자. 좀 별론 것 같아 지금.
복수. 복수를 조심해.
거북이.
트래시 게임 야옹.
리마스터가 아닌데 이게 바로 멀티버스인가?
거북이를 소환합니다. 거북이를 소환합니다. 아, 이게 개구리야? 뭐야 이거?
뭐? 전장? 닥터 레진은 다시 돌아온다.
뭐지? 야수에게 중매를 옮긴다고? 음.
아크크 전신제모를 이렇게 피해가네. 눈썹이라도 절반 깎는 건 어때?
커비야 왜? 음, 커비야 커비야 왜? 커비가 훈수 든다고? garbage game이야? 개구리가 별이 몇 개야?
그냥 제모 영상으로 뷰?
홀짝 개구리.
고 놀토 하러 가자.
아군 야수에게 플러스 이 플러스 이와 죽음의 메아리를 부여한다. 어.
그래도 히오스가 참 대단한 게임이지 않냐. 크크 차원 이동 같은 거 나오면 다들 히오스라고 함.
개구리 쥐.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요.
그렇지. 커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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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garbage game이야?
개구리 갈비지 게임이라고? 응? 맥스나 환생 가능?
형 대회 나갈 때 설마 그 아이디로 나갈 거야?
뭐 대회같이 거창한 건 아니고요.
시군요.
그냥 모여서 게임하는 것 같은데? 아이씨, 이거 별론데 렙업 할까? 배 한번 째도 될 것 같은데? 너무 구린데?
커비가 우는 이유는 갑자기 새로 맞춘 컴퓨터에서 음스 냄새가 나는데 김도가 몰라서이다.
이거는 이거 렙업 각이지.
개구리 덱는 금세가 십도 안 되던 놈들이 어느새 이백으로 여섯 마리가 된다 많게.
설마 그렇게 아프게 맞겠니? 이길 수도 있어. 개구리. 왜 난 개구리 안 줘? 얘부터 잡아야지. 근데 개구리 버프는 일회용이긴 하죠? 그, 그 판에만 되는 거지? 어? 영구지속이야?
소질이 있으시군요.
계속 옮겨다녀? 아, 이게 그, 그니까 그 판에만. 그 판, 일회용이라는 게 그, 그게 말하는 게 아니라. 어. 그 스탯 증가한 거는 유지 안 되지. 그러니까 내, 내 말은 그 말이야. 스탯 증가한 거 유지 안 되지. 어. 그러니까 아까 그 용 같은 거 아니면, 아, 걔는 야수 아니니까 적용 안 되겠지.
아, 괄약근 조이기 운동선수, 그 판단은.
아, 커비 진정해. 나 집중해야 돼. 어? 엄마곰 각인가?
개구리가 안 나와서 합니다.
업, 업각 아니야 이거?
무슨 불만이십니까?
업, 업구매 각 아닌가? 육발, 육발각인데 이거? 오발각? 오케이, 오발각. 오발각. 오발부터 가는 게 맞아. 헉? 업하면 안 될까 이거? 나 또 업하고 싶은데?
개구리 개판.
지금 전장 밸런스 방인데 너도 사기치고 나도 사기칠 수 있어서 되게 재밌던데.
업각이다. 백 퍼센트. 호접이야 얘. 어, 호접이야.
갈비지 게임 갈비지 게임이야. 진짜 진짜 그만 봐.
일 등이 배를 너무 많이 짠 것 같은데?
계속 압박하시죠.
왼쪽 위에 vulture 아이콘이 깜빡깜빡거리는데.
저런 게 다 있냐. 참 신기한 녀석이구만.
하스는 대대로 밸런스가 개판일 때가 제일 재미있다.
보기만 할게.
<clears throat> 아니 뭐 reroll이 좀 잘 안 된 것 같은데? <laughs> Reroll이 좀 잘 안 됐나봐. 예, 이게 뭐 다 애들이 뺏어갔나봐.
분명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요거 요거 두 턴 동안 가지고 있으면 황금하수인이 내 손에 들어온다 이거지. 아이! 아이!
돌아오셨군요.
그렇게 그는 황금 하수인을 손에 쥐었으나
밖은 좀 어떤가요?
개못 싸우네.
귀신같이
이제 와서 히드라? 히드라 나쁘지 않지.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요새 앵무새는 must have 아이템이야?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황금 하수인 특 황금이라고 상대방을 매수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형님 야수가 두 놈 이상 있다면 제비나 손에 쥐어두죠.
이 정도면 뒤집을 수 있어요.
아 이거 팔 걸 그랬나? 이거 이거 기계인데?
이제 에펙 실력 늘어서 트수들 못 혼내주니까 다른 걸로 기강 잡는 거야.
하하, 어디서 개구리로 어? 까불고 있어. 이 밀하우스 쬐깐한 어? 마법사 녀석. 개구리에 미친놈들이네. 개구리 존망 게임이야? Yes! 아 리분데어 앵무새 있으면 미쳐 날뛴다고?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에이, 이제 치워. 치우고 황금 모자.
아직 보이지 않나?
어?
이거 맞지? 어디 보자.
모두가 개구리를 가는 것으로 누구도 개구리 덱을 완성 못해서 다 망하는 기적이 일어남.
어, 좋다 이거. 무척 좋구만. 이발을
지금 전장은 야수 삼신기 부분에 오알 잽잽이 뽑은 잘 큰 놈 이김.
여기다만 딱 주고. 어! 리분데어다. 이거 못 참지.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앞에 놓는 게 맞나? 백 퍼센트. Yes. 어, 이 클래식 골드인 덱이다 이 말이야. 어? 개구리 녀석들. 응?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개구리 녀석들. 아, 이거 황금을 하나 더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뭐 팔지?
내려치는 주.
뭐 팔지? 뭐 하나 팔 거야 나.
제주도 가는 이유가 화이트데이 영화 수위 아저씨 역할 촬영하러 가는 거야?
쥐? 쥐를 팔자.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요즘 전장은 개꿀잼보단 개굴잼입니다. 스택 오천 오천을 보면 하게 됨.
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짓길.
근데 이거 터지면 어떡해? 이거 터지면 영 좋지 않은데? 팔아? 오케이.
이대로 계속 가시죠.
팔았어. 아까 엄마 곰 살걸. <laughs> 엄마 곰 살걸. 오케이. 아까 안 샀, 안 샀네. 라고 할 때 살걸. 어비야 리롤이야. 어? 뭐지? 둘 다? 아, 둘 다 못하잖아. 아, 둘 다 할 수 있어. 근데 서순이야.
김도가 모든 덱을 쳐바르고 일 등을 하고 마는데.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환생 어디다 부여하지? 야, 환생 어디다 부여하지? 어디가 맞지? 이가 맞냐, 이가 맞냐? 골드린? 오케이, 골드린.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laughs>
형준 때 엄청난 에이피엠으로 막 미친듯이 굴리는 그런 방송만 보다가 하니까 좋다.
아, 끝내주는구만. 아, 잠깐, 근데 이럴라면 골드린을 좀 더 앞에 놨어야 됐다. 어차피 쟤네들 히드라도 없는데. 어, 그치 그치. 아니야, 도발이 풀리잖아. 그 환생하면. 그럼 이렇게 놔야지.
전하 간신들에게 휘.
엄마 곰이나 찾아야겠지?
전부 핵미사일 만드느라 바쁜데 갑자기 화승총 든 특작 부대가 뛰쳐 들어와서 다 죽음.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것이 김도식 클래식 야수.
아, 이거 황금 만들면 될 것 같은데.
김도는 금수박사가 틀림없다.
얼릴까?
일부러 늦게 하는 거 봐.
얼리자.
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두죠.
앵, 앵무새 황금 각이다.
이번 게임이 좋은 핵무기 부품 가지고 싸울 시간에 빨리 혼자 돌도끼로 뚝배기를 깨자.
이대로 계속 가시죠.
아, 다 개구리에 미쳐있는 동안. 응? 오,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긴 핵 완성했는데?
이거 독성 같은 게 필요하겠는걸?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일단 이걸 사고. 아, 앵무새 두 개 넣는 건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아, 앵무새 한 마리만 더! 헉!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짓길.
아씨, 얼리는 수밖에 없다. 아, 뭐야 이거? 아, 근데 나, 나 죽는데 어차피? 아, 나 어차피 죽는데 이번 턴에? 야, 이거 내가 성공, 성공 때리면 이길 수도 있어. 성공 때리면. 오, 그치, 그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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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섹스, 섹스, 섹스. 이겼다, 이겼다.
다시 프로토스를 보면 그런 장면이 나오지. 핵버튼을 누를 손에 단검을 박으면 된다.
아, 이거는 선공이라 이긴 거 아닌가? 어, 아무튼 승리! 이제 방제 바꿔야지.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칠백 <laughs> 플러스.